확 불질러 버릴까요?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불태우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태우자. 작전 개시.
호출하신 분.
여기는 캐리건 중위. 이번엔 무슨
미네랄이
어디가 아프세요?
일이시죠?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어디가 아프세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호출하신 분.
여기는 캐리건 중위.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가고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알겠습니다. 기꺼이. 여기는 캐리건 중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위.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같은 생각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위. 나 기다리고 있다고.
준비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알겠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여기는 캐리건 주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는 캐리건 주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업 끝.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전 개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캐리건 주비.
가고 있어요.
기꺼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업 끝.
여기는 캐리건 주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여기는 캐리건 주비.
두나 두이 전투카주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예, 대장님.
여기는 캐리건 주비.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는 캐리건 주비. 나 기다리고 있다고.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제가 갑니다.
여기는 캐리건 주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나 기다리고 있다고.
가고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이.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여기는 캐리건 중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꺼이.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즉시 가겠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알겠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여기는 캐리건 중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여기는 캐리건 중이.
호출하신 분.
같은 생각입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나 기다리고 있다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는 캐리건 중이.
작업 끝, 작업 끝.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여기는 캐리건 중이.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위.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꺼이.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는 캐리건 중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나 기다리고 있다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기는 캐리건 중위. 잘 들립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아군이
여기는
호출하신 분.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리건 중위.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여기는 캐리건 중위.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여기는 캐리건 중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잘 들립니다. 준비됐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신가요?
신가요? 불 필요하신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불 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불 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명령을 내리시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어떻게 되시겠어요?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듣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작업 끝.
드디어 쥐도 새도 모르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알겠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명령 확인.
즉시 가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작업 끝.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사라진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충 처리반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뭔가 있어요.
사라진다. 드디어. 사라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알겠. 훌륭한 결정이야.
호출하신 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처리반 부르시고.
그렇게 하죠.
제 관심을 끄셨군요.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죠.
같은 생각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